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입니다. 네, 아유, 여기까지 들어오는 길이 너무 좋았어요. 계곡을 옆에 끼고 물소리를 들어가면서 들어왔어요. 예, 여기는 경상북도 봉화군 재산면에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땅도 널찍하고 대지에 집도 되어 있고요. 계곡과 계곡 사이에서 하나로 모이는 그곳에 위치한 토지하고 집을 지금부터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들어오면서 여러분들 힐링이 됩니다. 예, 아이고, 봉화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들어오면서 너무 힐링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여러분들도 요거 구입하셔가지고 힐링도 한번 해보실 생각 있으면은, 예, 영상 길게 한번 봐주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아, 나는 조용하게 여기서 사람들하고 오는 사람을 맞이해서 뭐 그냥 재미나게 한번 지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예, 뭐 글램핑장이나 오토 캠핑장, 예, 요런 걸 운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숲 체험, 예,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물이 너무 좋아요, 일단은. 예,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주변 풍경 둘러보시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상북도 봉화군 재산면 갈산리에 와 있어요. 지목은 대, 그 다음에 답, 이렇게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두 필지 합해가지고 1135평입니다. 예, 그 중에 대지가 140평이고요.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16.8평입니다. 태어난 날짜가 2015년 11월 18일 날 태어났고 경량 철골 구조로 집을 지었습니다. 네, 요렇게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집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창고, 컨테이너까지 같이 되어 있어요. 스카이라이프 되어 있네요. 예, 땅 요렇게 되어 있고, 경계로 다 표시가 날 거예요. 저 옆으로는 여러분 계곡물이 흘러요. 이렇게 땅은 쭉 끝까지 올라갑니다. 저 위에까지. 예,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 옆으로 길이 물고 있어요. 여 위쪽으로도 누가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전기하고 통신선하고 다 올라가 있더라고요. 자, 요렇게 땅이 널찍한데 계곡을 요쪽만 낀 게 아니고 이쪽 편에서도 계곡이 나와요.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하나로 모여서 내려가는 부분에 위치한, 예, 토지하고 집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여러분들 계곡 궁금하시잖아요. 이렇게 계곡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넓게 활용해 쓸 수 있는 공간이 많아요. 예, 구거 부분도 조금 더 쓰고 있기 때문에 땅은 훨씬 더 큽니다. 물소리 진짜 좋아요. 와, 물도 얼마나 시원하든지요. 손 한번 담가봤는데 물 기가 막힙니다. 보이시죠? 와, 완전 힐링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물이 줄줄줄줄줄 계속 흘러내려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바로 옆에 위치한 토지라는 거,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집하고 되어 있고 땅이 널찍하게 되어 있고 길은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저쪽에서 들어오는 거 삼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계곡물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셨죠? 그 다음에 이제 저쪽 편으로도 계곡이 있어요. 요렇게 두 개가 합해서 여기로 내려가거든요. 예, 물 되게 많죠. 물소리 너무 좋아요. 여러분 여기 아무도 없어가지고요, 혼자 홀딱 벗고 있어도 아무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힐링하기에는 딱입니다. 딱. 와, 이렇게 땅도 널찍하고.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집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집 앞에 돌이 멋지네. 여기 앉아있으면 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요, 좌우로 나눠집니다. 자, 이렇게 내부를 보여드렸고 좌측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토방 표시나죠? 네, 황토방. 욕실. 자, 방 두 개, 거실 하나, 예, 욕실 하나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예, 주방 요 옆쪽으로 해서, 예, 뒤쪽에 공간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다용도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잘 보셨죠? 예, 내부 깔끔합니다. 뭐 손볼 것 하나도 없고요. 그냥 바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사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쪽 끝에부터 시작하고 저 위에까지 땅이 다 포함입니다. 계곡은 옆에서 이렇게 쭉 다 흘러오고요. 지금 현재 집을 보여드렸고요. 예, 집 앞쪽으로 이렇게 이만큼 달아내서, 예, 데크에서 이렇게 평상 놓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창고 용도로 해갖고 컨테이너, 예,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뒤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뒤에도 여유있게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어요. 다. 자, 이쪽에 계곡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도 여기 되어 있는 거 확인하셨죠? 자, 여기도 또 기가 막히죠. 완전히 볕도 안 들어오게 물이 쫙 흘러내려가는데 여기 발 담그고 앉아있으면 세상이 다 내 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부를 다 보여드렸습니다. 뒤쪽하고 공간도 다 보여드렸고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입구에 대문도 큼직하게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혹시라도 힐링하면서 예, 건강이 조금 안 좋다 그러면 건강 생각하셔갖고 들어오셔서 생활하실 분, 그렇지 않으면 이 넓은 땅을 활용해서 예, 수입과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액들도 괜찮게 나왔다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이렇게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